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안녕하세요, 리아티비입니다. 벌써 팔월이네요. 이천이십일 년도 절반이나 지나갔는데 앞으로 남은 절반도 이렇게 보내야 되는 건 아닌가 너무 걱정스럽기만 하네요. 자, 그럼 필리핀 상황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필리핀은 마닐라를 시작으로 팔월 달에 강화된 락다운을 시행을 하고 있어요. 이곳 앙헬레스도 강화된 락다운을 시행한다고 해서 제가 검문소에 나와봤어요. 현재 비가 와서 그런지 밖에 나와 있는 군인 경찰들은 안 보이고 전부 다 안에서 대기를 하고 있네요. 팔월 달부터 시행되는 락다운의 내용을 말씀을 드리자면 도시 간의 이동은 음성 확인서가 있어야 가능하고요. 열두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는 그 누구도 돌아다닐 수는 없고, 식당은 오십 퍼센트의 인원만 손님으로 받아야 되고, 케이티비, 바 같은 이런 업종들은 삼십 퍼센트의 손님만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십팔 세 미만이나 육십오 세 이상은 통행 제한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제대로 시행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는 워킹스트리트 상황을 좀 보여드리고 지난달하고 뭐가 달라졌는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달라진 점은 통행시간이 늦춰짐에 따라 모든 바들이 영업시간이 늦춰졌어요. 전에는 낮 한 시 이렇게 오픈을 했잖아요. 지금은 낮 네 시, 다섯 시에 오픈을 해서 열두 시, 새벽 한 시에 문을 닫는다고 하더라고요. 오픈하는 시간만 놓고 보면 예전 워킹 스트리트의 모습을 점점 갖추어 가고 있네요. 그리고 또 하나 달라진 점이 애들 일 급이에요. 작년 봉쇄가 어느 정도 풀렸을 때 시점으로 그때만 해도 일 급이 없었던 가게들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백 페소를 거쳐 백오십 페소, 현재는 이백 페소의 일 급을 받고 워킹 종사자들이 일을 하고 있네요. 몇 달 후면 돌하우스, 아틀란티스, 또 바이킹도 오픈을 하면 애들 일 급은 올라갈 거예요. 예전에 손님이 많을 때는 오십 페소, 백 페소는 그냥 무시하고 자기가 원하는 가게에서 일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오십 페소, 백 페소가 아주 큰 금액이죠. 그래서 오십 페소, 백 페소만 더 주더라도 애들이 가게를 금방금방 옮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달라진 점은 이 어려운 시국에 지금 우기여서 손님들도 많이 안 다니는데 가게들은 하나둘씩 오픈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올해 말 정도 되면 모든 가게들이 오픈을 하고 손님을 맞을 준비를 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칠월과 달라진 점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달라지지 않는 점, 그거는 뭐 여러분들 영상에서 보셨듯이 돌아다니는 손님들이 거의 없어요. 손님들은 한정이 되어 있고 가게들은 오픈을 하고 있으며 애들 salary는 올라가고 있고, 과연 이렇게 해서 현상 유지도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발파인 금액, 현재 워킹스트리트 안쪽은 삼천오백에서 사천 페소, 워킹스트리트 바깥도 그 정도 금액은 하더라고요. 그리고 서양 바들이 몰려있는 곳은 천육백 페소, 이천이백 페소, 이천오백 페소, 물론 삼천 페소까지 하는 데도 있어요. 천육백 페소를 받으면 아가씨 몫으로 칠백 페소가 떨어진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가씨들이 저희한테 천 페소만 주면 바깥에서 만날 수 있다 이런 말들을 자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천 페소에서 한 이천 페소 정도면 아가씨들을 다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렇다면 워킹 입구에서 피싱하는 애들 있잖아요. 얘네들은 과연 얼마를 부를까 제가 영상에 담아놨거든요. 그 영상은 워킹스트리트 바 거리까지 다 찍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지금 워킹 초입의 영상이 나오는데 락다운 초창기 때만 해도 오픈할 수 있는 가게가 이 두 곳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장사가 아주 잘 됐었는데 지금 현재 워킹스트리트 안쪽에 모든 가게들이 오픈을 하다 보니까 손님 나눠먹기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곳도 사람이 그다지 많이 안 보이네요. 그 다음으로 보이는 자리에는 예전에 로드하우스 엔젤 위치가 있었던 곳인데 피나투보 화산이 터지고 바로 오픈한 가게인데 지금은 호텔과 이렇게 한국 마트가 자리 잡고 있네요. 그 다음 보이는 스카이트랙. 스카이트랙도 오래됐죠. 지금은 나이트클럽으로 오픈을 안하고 커피숍으로 오픈을 할 생각인가 봐요. 그 다음으로 보이는 한국 가게들. 소야바는 오늘 또 문을 안 열었네요. 그리고 엠비, 에이스, 브라운 슈가 이렇게 있는데 다 문을 열었어요. 뭐 바파인 금액은 뭐 삼천오백 페소, 사천 페소 하더라고요, 여기도. 자, 이렇게 워킹 바깥쪽까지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렸고, 다시 워킹 입구로 가서 피싱하는 애들 얼마를 부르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Two thousand. Yeah. Yeah. Three hours.
Three hours.
Yeah.
다들 보셨죠? 워킹 입구에서 피싱하는 애들 부르는 금액이 처음에는 이천 페소, 조금 시간 끌면 천오백 페소, 나중에는 천 페소까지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렇게 피싱하는 애들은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지금 시국이 시국인 만큼 뭔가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자, 다시 워킹 반대쪽으로 걸어가면서 오픈 안 한 가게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앞에 나이트클럽 햄머 오픈을 안 했고요. 클럽 아틀란티스와 도라우스는 오픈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른쪽에 있는 바가 랍소디 바거든요. 여기도 오픈을 안 했고 애플, 배드보이 오픈을 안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애증의 부두바는 다른 바로 상호를 변경을 했어요. 다음 보이는 바이킹은 주인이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바뀌어서 다시 오픈할 준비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오빠 레스토랑은 아직 오픈을 안 하고 그 옆 소주야는 오픈을 했어요. 뭐 두 군데가 같은 사장님이니까 한 군데만 오픈하셔서 장사를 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옆에 있는 레오파드 코스플레이. 레오파드는 이 락다운 기간 동안 사장님이 바뀌셨죠. 그래서 코스플레이랑 레오파드가 같은 사장님인데 이곳도 두 곳 중에 한 곳만 오픈을 하셔서 영업을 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워킹 후문 쪽에 있는 빠로빠로바 역시 오픈을 안 했고요. 그 앞에 있는 드래곤바, 일조바, 클럽인 에이시아 이 바도 오픈을 안 했어요. 아무래도 워킹 정문에 비해서 이 후문 쪽이 유동인구가 조금 적거든요. 그래서 오픈을 안 한 걸로 보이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팔월에 워킹 스트리트를 보여드렸는데 제발 올해가 가기 전에 하늘길이 열려서 이 앙헬레스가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갔으면 정말 좋겠네요. 여러분들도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요. 이상 리아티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Good night, 잘 자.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